취업의 문은 점점 좁아지고 링크드인에는 수백, 수천 명의 지원자가 몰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플랫폼에서도 전략적으로 움직인 사람들은 결국 기회를 잡았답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가 링크드인을 활용해 실제 취업에 성공한 3명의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미국 인디애나에 거주하는 교육 전문가 로런 영입니다. 그는 하루에도 수십 개의 공고에 지원했지만 번번이 탈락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다 링크드인의 한 가지 기능에 주목했습니다. 바로 지원자 10명 미만 필터입니다. 대기업과 인기 공고를 피하고 지원자가 거의 없는 소규모 기업 공고만 골라 지원한 결과 그는 첫 인터뷰를 거쳐 한 달 만에 새 직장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두 번째는 오픈AI에 재직 중인 소피 로즈입니다. 그는 채용 공고를 올린 담당자를 발견하자 바로 개인 메시지, 이른바 cold DM을 보냈습니다. 축하 인사와 함께 채용 공고에 대한 관심, 그리고 지원 의사를 간결하게 전달했습니다. 이 메시지 하나가 계기가 되어 그의 이력서는 바로 검토 단계로 넘어갔고 불과 5주 만에 입사 제안을 받았습니다. 소피 로즈는 처음부터 시간을 요구하거나 형식적인 후속 메시지를 보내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마지막 사례는 현재 링크드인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DA 마바니입니다. 그는 취업 공고에 집중하는 대신 자신의 연구와 프로젝트를 가치 중심의 콘텐츠로 꾸준히 공유했습니다. 왜 이 주제를 선택했는지, 무엇을 배웠는지, 그리고 사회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설명하며 자신의 사고 과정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게시글과 댓글은 수만, 수십만에 노출됐고 결국 링크드인 recruiter가 먼저 연락하면서 정규직 채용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세 사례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무작정 많이 지원하는 대신 경쟁을 피하고 직접 연결하고 자신을 드러내는 전략을 선택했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2025년에 링크드인 취업은 지원 플랫폼이 아니라 발견되는 무대로 활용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지대현이었습니다.